안녕하세요. 외상심리 상담사 강의를 맡게 된 김은영이라고 합니다. 오늘 처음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. 앞으로 20차시 동안 여러분과 저는 외상심리 상담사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은 외상심리 상담사에 대한 교과목에 대한 소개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활동하실 수 있는 활동 분야, 활용 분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먼저 외상심리 상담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외상심리 상담사란 용어를 처음 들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PTSD, PTSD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상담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우선 외상심리 상담사는 충격적인 경험적 사건이나 결과로 발생되는 심리적 외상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심리적 어려움을 경험하거나 정서와 행동상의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심리적 도움을 제공할 수 있는 심리상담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상담을 통해 외상에 대한 치료 및 대처 능력을 향상시켜 주실 수 있고요. 일상생활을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외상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. 제가 앞으로 교육을 통해서 심리적 외상에 대한 대처 기법, 그리고 치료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외상심리 상담은 외상 한 분야이긴 하지만요. 심리적인 여러 가지 여러분들께서 이전에 공부하셨던 심리상담을 접목하셔서 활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것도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. 외상심리 상담은 상담을 통해 외상에 대한 치료 및 대처 능력을 향상시키고요. 일상생활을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데 주 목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이 일상생활, 대부분의 외상을 경험하신 분들께서는요. 외상을 통해서 일상생활이 많이 무너진 상태에 있으십니다. 이런 일상생활을 유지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역할 해주시면 되고요. 그럼 이 외상심리 상담사를 열심히 공부하면 어떤 분야에 진출할 수 있는지 우리나라의 현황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진로 및 전망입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성수대교 강의를 들으신 분들께서 기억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낯선 단어일 수도 있는데요. 성수대교 삼풍백화점 사건 이후 대구 지하철 사건, 세월호 사건, 메르스 사태 등 재난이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. 처음 성수대교와 삼풍백화점 때는 외상 심리에 대한 단어를 어디서도 찾지 못했는데요. 여러 사건이 반복되면서 국가적 문제로 보고 있고 국가적 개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국가에서 일어난 재난의 피해자 및 시민들의 정신적, 심리적 불안으로 인한 상담 욕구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. 이로 인해서 외상 및 사회적 재난에 대한 인식이 확대되었고요.
외상심리 상담사의 역할과 활성화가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재난 상황에서 바로 개입할 수 있는 전문가를 활용하려고 위한 리스트를 만들고, 리스트를 만들어서 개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외상심리 상담사에 대해서 심층 있게 공부하시고 그 개입 방법에 대해서도 공부하시고요. 여러분들께서 진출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내가 어떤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국가에서 요구하는 분야는 점점 많아지겠고 인력에 대한 풀도 점점 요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우선 외상심리 상담사는요, 대학교 상담센터 전임연구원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국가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상담센터, 아동상담센터, 성폭력이나 가정폭력 피해자에 대한 해바라기 센터, 범죄 피해자에 대한 상담을 진행하는 스마일센터에서도 근무하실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곳에서 근무할 수 있고요. 트라우마와 상담이라는 분야가 넓어 새로운 분야를 만들어서 개척하셔서 여러분이 진출하실 수 있다는 것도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양한 상담 분야에서 외상심리를 필요로 하고 있는데요. 외상심리 한 꼭지만으로 활용하실 수 있지만 여러 상담 분야가 합쳐져서 새로운 상담 분야도 만들 수 있다는 것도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20차시 동안 여러분들과 열심히 공부하여서 20차시 후에는 여러분들 모두 외상심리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첫 강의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